많은 사람들이 중세 천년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중세 천년이 기독교의 전성기다, 황금기다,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십자군 전쟁도 기독교가 일으킨 게 아니라 천주교가 일으킨 거고, 여러분과 제가 유럽을 방문해서 보게 되는 거의 대부분의 모든 교회, 교회 전통이라고 하는 모든 거는 카톨릭 교회고 카톨릭 교회 전통이지, 성경에 비교해서 이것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성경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이와 같은 작품에 불과하다. 이런 걸 우리가 보면 됩니다. 이 중세 천년에는 성경에 기록된 신약교회가 성경에서 가장 멀리 있던 때예요. 교회 건물은 화려했지만 복음의 빛이 꺼져 있던 그런 시대, 사제들은 많았지만 참된 목자, 목사는 거의 보이지 않던 그런 시대, 날마다 미사를 드렸지만 미사를 여러분 라틴어로 살라살라 하는데 여러분 알아들으시겠어요? 하나도 못 알아듣죠. 무슨 얘기하는지도 모르는데 여기 와서 앉고 또 저쪽에 고해소에 가서 고해성사를 해야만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다니까 그 불쌍한 영혼들이 그냥 와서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구원이라고 하는 건 거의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상태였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세 천년, 그 천년은 미신과 무지로 완전히 뒤덮여서 그래서 사람들이 진리를 찾을 수 없는 깜깜한 어둠으로 덮여있는 그와 같은 시대다. 이런 시대가 중세 암흑시대 천년입니다.